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요 블록스 프루츠고요. 자, 일단은 상점 가서 열매부터 보자. 지금 리메이크된 열매가 워낙 많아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살짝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일단 열매 뽑아보고 오늘 상점에 어떤 열매가 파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고무고무도 리메이크 좀 부탁드려요. 얼음, 모래, 빛. 그래 얘들아, 빛이 지금 리메이크가 된 게 진짜 멋있다고 들었거든요. 빛도 한번 보고 싶고, 이거 발도 리메이크 됐대. 빛빛 한번 가보자 얘들아. 이 빛빛이 어떤 느낌일지 우리 한번 오늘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무기부터가 너무 멋있게 바뀌지 않았어요? 우와, 야, 간지는 진짜 끝장난다 얘들아. 제가 또 빛빛 같은 경우에는 풀각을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멋있게 보일 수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평타는 아, 나 열매를 안 찍어놨구나. 지금 빛빛 열매 자체가 뉴비들이 사용해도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슨 색깔 무장색을 들어주면 좋겠나 생각하면은 바로 노란색인데 제가 노란색이 없거든? 그럼 뭐다? 바로 사는 거야. 이런 거는 뜸들이면 안 된다고 얘들아. 와, 그렇지, 이거지. 바로 노란색 무장색까지 장착을 해주면은 훨씬 멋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탯을 초기화해야 되는데 하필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사탕이 없어요. 스탯을 초기화하려면 사탕을 먹어줘야 되는데 사탕이 없다? 그렇다면 뭐다? 바로 현질해버리는 거야. 이런 거 참지마 얘들아. 요런 거 참아봤자 좋을 게 없어. 아닌가? 좋나? <laughs> 근접 방어 열매에다가 투자를 해주고요. 자, 일단은 평타 데미지랑 이런 거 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또 뉴비분들한테는 정말 이거 비빌만한 게 없어 얘들아, 진짜로. 일단은 여러분들 평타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이게 빛이지 얘들아. 반짝 반짝 반짝. 야, 이 자연계가 바로 요런 게 장점이 아닐까. 자식아. 평타 데미지는 1800. 확실히 일반적인 검보다는 데미지는 약한데 이게 여러분들 뉴비 때 진짜 이거 평타 이것만 해도 진짜 좋거든요. 열매랑 무기랑 같이 쓴다는 것 자체가 정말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줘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Z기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 똑같네, 똑같아. 데미지는 4500. 야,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지 얘들아? 지금 mastery가 144밖에 안 되는데. 와, 요거는 뭐 똑같고요. 자, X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기술은 레이저빔으로 바뀌었네. 데미지는 4300이고요. 데미지도 세다 얘들아. 와, 야, 근데 이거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어? 어? 뭐지? 야, 이거 움직이는 속도가 되게 빠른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C기술. 그렇지! 아, C기술 데미지는 3300이고요. 일단은 C기술 자체도 워낙 좋기 때문에 C 쓴 다음에 바로 일각 콤보로 가줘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데미지가 좋다 얘들아. 무조건 콤보 넣는 것보다도 적당하게 넣어주는? 약간 원거리 기술을 이용해서 활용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를 들어서 C를 이렇게 맞추고 일각 콤보를 써주면 좋겠는데? 저 멀리 날아가 버리네. <laughs> 일각 콤보 쓰고 C를 맞춰야 되나? 자, 그 다음에 V 기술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V 기술은요, 아, 똑같네, 똑같아.
야, 근데 V 기술도 데미지가 워낙 좋아가지고 mastery가 이렇게 낮은데 데미지가 이렇게 좋아도 되나 근데? <laughs> 생각할수록 그렇네요. 자, V 기술을 데미지 한번 보자면은 4900. 요것도 참으로 괜찮은 데미지를 보여준다는 거. 빛을 콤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얘들아? 야, 그거보다 노란색 무장색 왜 이렇게 멋있냐? <laughs> 야, 노란색 무장색 이거 괜찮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빛빛 요거 mastery 조금만 올리면서 어떻게 콤보를 하면 좋을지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중요한 건 이제 리메이크 된 만큼 PVP도 좋아야 할 텐데 사실상 스킬 하나밖에 리메이크가 안 된 거잖아 얘들아. X기술 저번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전 거는 그 하늘에서 뭔가 토도도도도도 떨어지는 거였잖아. 근데 그게 경직이 되게 심했거든 얘들아. 근데 요거는 딱히 막 경직이란 건 없는 것 같아. 뭐 이거는 실전 가서 써보면 알겠죠 여러분들. 일단 빅맘 섬으로 이동합시다. 뭐 사냥은 뭐 워낙 좋으니까 괜찮네요 사냥은. 그 X 기술이 생각보다 훨씬 좋네. 딴 거 떠나서 무기가 간지야. <laughs> 무기가 간지기 때문에 요걸로 합격이요. 데미지도 워낙 너무 좋고, 야, 빠지는 게 없는데? 데미지 좋지, 사냥 좋지, 이거 PVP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생각에는 이거 진짜 티플도 야무지지 않을까. 티플도 상당히 야무질 걸로 보이는데, 야, 좋아. 몬스터 그냥 잡아버려 얘들아. 이거는 mastery 300 올려도 안 힘들겠는데? 너무 좋은데? <laughs> 야, 그리고 PVP도 어떻게 해야 될지 대충 방금 떠올랐어요. 야, 이 정도만 찍고 실전 가보자 얘들아. 아무래도 사람이 맞는 거랑 몬스터가 맞는 건 다르니까 이 X스킬이 사람이 맞았을 때 경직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콤보가 좀 많이 바뀔 것 같기는 해요. 만약에 X에 경직이 있다 그러면은 진짜 너무 사기지 않을까? <laughs> 자, 그 정도까지 생각이 되고, 경직이 없다 그러면은 그래도 좋다. 살짝 콤보를 해보자면은 그냥 제 생각인데 T를 키고 일각 콤보 써주고 C 쓴 다음에 X를 삥 맞춰서 경직이 들어간다면은 뭐 요런 느낌으로다가 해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각 콤보 맞추고 나서 V 킨 다음에 C를 맞추고 X를 맞춘 다음에 Z로 마무리, 뭐 약간 요런 느낌? 근데 만약에 그런 느낌이 아니다, X에 경직이 없다, 그럼 C를 쏘고 나서 딱 Z 정도까지만 날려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콤보가 아니어도 애초에 빛빛 자체가 그냥 PVP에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물론 12충하고 싸울 때는 원콤을 낼수록 좋긴 하지만 12충이 아니고 그냥 뭐 친구랑이라든지 그냥 아는 사람이랑 뭐 PVP를 하게 되었다 라고 했을 때는 굳이 원콤을 낼 필요는 없잖아 얘들아. 티플을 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원콤을 제가 찾는 이유는 12충 상대로 이기기 위해서다. 보통 피가 조금 남으면 다 도망가버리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 한번 PVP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누군가 오겠지 뭐. 무조건 온다 이거는. 안 올 수도 있고요. 아무도 안 오나요? 저기요 선생님들. 에이, 여기 서버 나쁘지 않다. 뭔가 느낌이 벌써 왔어. 벌써 싸움의 현장이 느껴져. PVP 하실 분? 여기 두 분은 너무 쪼렙이라 안되고 PVP 하실래요? 그 외국인님? 가봅시다. 올리고 내리고. 아 뭐야, C가 안 맞네? 아유, 경직 안 들어간다 얘들아. 들어가는데?
뭐야? 야, 얘들아, C 경직 들어가네? 야, 이거 끝났다, 이거. 야, 얘들아, 너무 좋은데? 오케이! 요런 식으로. Wow, good game이요. 야, 잠깐만. 야, 지금 내가 콤보를 아예 쓴 것도 아닌데 되게 좋아요, 진짜로. 일단 여러분들 콤보를 C, X, 일각 콤보에다가 Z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레벨이 너무 낮은데 이 친구는. 오케이, GG. 자, 여기서 C 맞춰주고 일각 써고, 아, 까비. 야, 근데 이게 굳이 콤보를 안 써도 <laughs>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아가지고 얘들아. 아, 빛빛 너무 괜찮다. 오케이, GG. 공장 떴대, 공장. 가자, 가자. 뭐야, 공장 망가졌나? 끝났나? 뭐야, 이거 뭐야, 공장. <laughs> 여러분, 공장 버그 걸렸어. 야, 공장 버그 뭔데 이거? 이게 맞나요? <laughs> 뭐야, 왜 안 때려줘 공장? 누군가는 때려주는 것 같은데? 나만 안 때려주나 본데? 뭐야, 뭔가 바뀌는 했어. 다행이네, 다행이야. 와우. 열매는 못 받았는데 mastery는 올랐어. 자, 그럼 여러분들 PVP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잡고 C. 아, 이게 왜 안 잡히냐? 아, 일각 한 다음에 C가 바로 안 들어가가지고 일각 한 다음에 바로 X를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들 이제 슬슬 선물 받을 시간이 돼가지고, 예, 선물 받으러 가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섬에도 몬스터가 있나? 자, 여러분들 이제 선물 나옵니다. 내 선물. 아, 뭐야, 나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요? 아닌가? 원래 하나씩만 먹는 건가? 고무가 나왔네요. 좋은 거 나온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그나마 어둠이 제일 좋네. 뭐야, 어둠 나한테 고맙네요. 에이, 맞아, PVP 하러 가자 얘들아. 저 선물에서 그 산타 망토 같은 게 진짜 낮은 확률로 나온다고는 들었는데 아쉽다. 요렇게 넣고 탕 발사하고 내리고 탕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콤보 완성. 와, 됐네. 방금 멋졌네 얘들아. 이거네. 요렇게 C부터 맞추고 이렇게 내려찍고, 아, 요런 식으로도 가능하겠는데요 여러분들? 좋은데? 아, 빛 자체가 사기네 얘들아. 아니, 근래 했던 열매 중에, 아, 솔직히 눈눈보다 빛이 훨씬 좋아요. <laughs> 요 레이저가 너무 사기야 얘들아 진짜. 진짜 저 맞으면은 그냥 그대로 경직이다 보니까 바로 경직 들어가고, 어쨌든 상대가 도망가기 바쁘잖아 얘들아. 진짜 이게 진짜 레이저가 진짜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좋은데 얘들아? 야, 저 사람 12층 같은데? 얘들아, 저기 떡떡 12층이 같은데? 어디서 떡이 비타테 까부는 거지?
아! 방금 내가 잡은 거였는데. 오케이! 컷! 움직이면 쏜다! 이 컨셉 무슨 컨셉이지? <laughs> 이분은 리메이크 전이 더 좋다고 하네요. 뭐라고? 소울 준다고? 소울은 못 참지. 가자! 와, 너무 멋있는데? 오케이. 아, 야, 소울 너무 고맙다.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내일 소울 해야 되나, 얘들아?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곰발도 리메이크 됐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또 뭐가 리메이크 됐지? 혹시 여러분들 리메이크 된 열매 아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일단은 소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뭔가 먹기 너무 아깝다. 곰발부터 먹을까, 얘들아? <laughs> 그래, 곰발부터 먹는 거야. 소울은 최대한 뒤로 밀어야겠어. 제 기준으로 최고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콤보도 좋고 데미지도 워낙 좋기 때문에 소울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